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7가지 습관, 더 나은 나를 위한 변화. 성공, 여러분에게 성공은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일까요? 아니면 사회적 지위일까요? 스티븐 코비 박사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공의 개념을 뛰어넘어 진정한 성공은 인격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그의 명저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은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바이블이죠. 오늘은 그 핵심 내용을 아주 짧고 강렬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습관, 주도적이 되라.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주도적이 되라입니다. 주변 환경이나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삶을 의미하죠. 문제가 생겼을 때 남 탓을 하기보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고 긍정적인 해결책을 찾아 행동하는 것이 주도적인 삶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습관, 끝을 생각하고 시작하라. 두 번째 습관, 끝을 생각하고 시작하라입니다. 내 삶의 진정한 목표와 가치가 무엇인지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죠. 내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요? 그 최종 목표를 마음속에 품고 모든 행동을 그 목표에 맞춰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사명 선언문을 작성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 습관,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세 번째 습관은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입니다. 우리는 종종 급한 일에 치여 정말 중요한 일을 놓치곤 하죠. 이 습관은 긴급성과 중요성을 기준으로 시간을 관리하라고 조언합니다. 가족, 건강, 자기 개발 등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장기적인 성공의 열쇠입니다. 네 번째 습관, 윈윈을 생각하라. 네 번째 습관, 윈윈을 생각하라입니다. 나만 이기려 하거나 상대방에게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모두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죠. 진정한 상호작용은 상대방의 성공을 돕고 나의 성공 또한 이끌어내는 협력에서 나옵니다. 다섯 번째 습관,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 다섯 번째 습관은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이해받기를 원하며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소통하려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관점을 먼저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그 후에야 내 의견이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습관, 시너지를 내라. 여섯 번째 습관, 시너지를 내라입니다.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 3이나 5 혹은 그 이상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양성을 존중하고 서로의 강점을 결합하여 혼자서는 이룰 수 없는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죠. 팀워크와 창의적인 문제 해결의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 습관, 끊임없이 쇄신하라. 마지막 일곱 번째 습관은 끊임없이 쇄신하라입니다. 육체적, 정신적, 지적, 사회적 영역에서 나 자신을 끊임없이 갈고 닦는 것입니다. 육체는 운동, 정신은 명상, 지성은 독서, 사회는 관계를 통해 쇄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앞선 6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하는 가장 근본적인 습관이에요. 스티븐 코비 박사의 7가지 습관은 마치 나무의 뿌리처럼 깊은 인격과 원칙에서 시작하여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습관들을 내재화하여 진정한 성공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